이차전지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앞으로 이, 삼 년 동안은 주도 업종에서 내려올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웃고 있는데요. 우리는 웃을 수가 없죠. 아이알엘 법안 관련해서는 언급이 없다라는 겁니다. 영국 어떻습니까? 영국 완전히 날아갈 뻔했죠. 그죠? 미국의 금리 인상 이런 것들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주식성공티비의 강한주식입니다. 자, 오늘은요, 최근 들어서 미국이 자국 우선주의를 무식할 정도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피해를 보는 업종들이 뭡니까? 전기차를 만들고 있는 자동차 업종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서 폴란드 원전 수주에 한 걸음 다가섰다라는 기사가 나와서 한번 급등했던 원전 관련주들이 폭격을 맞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어, 시간에는 미국의 자국 우선주의가 최근 들어서 얼마나 심해졌느냐, 그리고 이에 따라서 피해를 보는 업종들 어떤 것들이냐 살펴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차 전지 쪽은 왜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들을 앞으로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차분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에 앞서서 주식성공티비에서는 강한주식연구소라는 어플리케이션 무료 어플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장전 브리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추천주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을 고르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뽑아드리는 추천주들 가지고 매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종목, 아, 저 내용 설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미국 우선주의가 심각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여러 언론사에서도 이에 대한 문제를 짚어주고 있죠. 그래서 어, 제롬 파월의 미국 우선주의, 어, 그리고 자국 우선주의를 밀어붙이는 미국, 우리도 결단이 필요하다, 이런 어, 지금 논평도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어, 또 하나는 뭡니까? 미국에서 이렇게 보호무역주의, 자국 우선주의를 밀어붙이고 있으니까 유럽도 나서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유럽도 유럽에서 만든 자동차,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주겠다, 이런 정책들이 나오면서 어, 전부 다 어, 각국이 이렇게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 어, 상황으로 어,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특히나 요즘에 이제 충격을 받으셨던 것은 뭐냐 하면, 얼마 전에 우리나라가 어, 폴란드 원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될 가능성이 많다, 이런 뉴스가 나왔었는데, 바로 어떤 내용이 나왔습니까? 폴란드 부총리가 원전 사업자로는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를 선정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미국의 에너지부를 만난 뒤에 미국이 안보 파트너라는 사실을 무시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이게 속 내용이 뭐냐면, 사실 원전 수주라는 것들, 이런 입찰이라는 것은요, 어, 규정대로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규정대로 따라 보니까 삼 개국의 입찰 결과를 보니 한국이 가장 건설비가 낮습니다. 기술력도 괜찮고요. 그리고 어, 그 위에가 웨스팅하우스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입찰 결과가 나오면서 한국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될 가능성들이 높아지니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미국이 뭐 했습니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웨스팅하우스 하우스사가 한수원 또 한전에다가 소송을 걸었는데 이 내막을 보시면 좀 어, 어처구니가 없다라는 거죠. 자, 보시면은요, 어, 해당 소송에 대한 내용들은 예전부터 조금 지적이 되어 왔던 겁니다. 이천십칠 년에 나왔던 기사인데요. 여기에서 미국 원자력계가 한국형 원전 에이피알 천사백이라는 모델이죠. 이것을 수출을 할 때 미국의 규제 대상이다 라는 것들을 이천십칠 년에도 계속해서 어, 주장을 좀 했었습니다. 그런데 내용들을 보시면은요, 우리나라가 천구백팔십칠 년이죠. 이때 웨스팅하우스사에서 한 사천만 달러 정도를 주고 기술 이전을 일 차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십 년쯤 지나서요, 천구백구십칠 년 정도에 어, 웨스팅하우스사의 라이선스가 포함된 요 에이피알 천사백이라는 모델, 지금 우리가 폴란드 원전 수출하려고 하는 요 모델에 있어서 어, 제삼국에 이것을 판매할 수 있는 계약까지 맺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웨스팅하우스사의 기술은 맞지만 이것에 대한 판매 권리는 한국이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어, 여기에다가 이, 이 핵심 기술들 에이피알 천사백에 들어가는 핵심 기술들은 대부분이 이천칠 년도 정도에 어, 지금 특허권이라든지 소유권들이 종료가 돼서요, 한국이 이, 어, 그 수출에 있어서 어, 법적으로 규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 부분을 뭐, 어, 뭐가 웨스팅하우스사가 소송을 걸면서 이것을 정치적으로 비화를 하고 있다라는 점들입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죠. 어, 얼마 전에 자넷 옐런 재무장관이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한국의 우려는 고려하겠지만 아이알엘 법은 법대로 시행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 니네가 걱정하고 니네 피해받을 것은 어, 우리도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법안은 법안이야. 그대로 시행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은 뭡니까? 이것은 어, 자국 우선주의 극, 어, 끝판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전기차 그리고 이 차 전지도 모두 미국 아니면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국가들에서 만들거나 여기서 원재료 조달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중국을 완전히 배제시키기 위한 법안들인데요. 이것의 유탄을 우리나라가 맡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다가 또 무슨 얘기했습니까? 바이든이 현대차 공장 착공이 빨라져서 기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웃고 있는데요. 우리는 웃을 수가 없죠. 아이알엘 법안 관련해서는 언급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현대차도 미국의 공장 착공을, 아, 공장을 건설을 하는데, 어, 아이알엘 법안으로 인해서 미국에서 보조금을 받지 못하니까 급하게 지금 착공을 더 빨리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우리나라 전기차 시장도 원전과 같이, 어, 미국 우선주의, 자국 우선주의의 피해를 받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자, 그런데요, 이런 미국 우선주의에 있어서 우리나라만 피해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의 동맹국들을 보시면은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파이브 아이즈에서 영국 어떻습니까? 영국 완전히 날아갈 뻔했죠. 그죠? 미국의 금리 인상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영국에서는 어, 엘디아이를 통해서 어, 투자를 하던 연기금 쪽, 연금 쪽에서 어, 수십조 원의 손실을 본 상황이고요. 그리고 영국 파운드화도 급락하고 국채금리도 급, 급등하면서 상당히 위험한 상황을 맞이를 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맹국이라고 얘기하는 일본 어떻습니까? 일본은 지금 얼마, 엔화가 백오십 엔대까지 올라가면서 어, 지금 일본은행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어, 시장에 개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엔화 약세를 좀 떨어뜨리는 거죠. 어, 그리고 우리나라도 역시나 어, 피해를 받고 있는 상태고요. 독일 역시나 마찬가지, 이탈리아, 프랑스도 역시 미국 자국 우선주의에 따라서 피해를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앞으로 더 강화가 되기보다는 조금씩 어, 좀 풀리는 흐름들로 갈 가능성들이 많은데, 그때까지는 우리가 업종들을 잘 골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미국 자국 우선주의에 있어서도 수혜를 받을 수 있고 기회가 되는 섹터는 무엇이냐, 바로 이차전지와 재생에너지 이쪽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차전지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앞으로 이, 삼 년 동안은 주도 업종에서 내려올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왜 이렇게 우리가 이차전지를 집중을 해야 되냐 하면요, 바로 기술력 때문이죠. 자, 얼마 전에 나왔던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엠과 포드가 어, 한국 배터리 합작사의 기술 공유를 요구를 하고 있다라는 기술이 나왔죠. 왜 그러냐 하면요, 미국은 이차 전지에 있어서 원천 기술이 있을지 몰라도요, 이거를 양산할 수 있는 기술은 없다라는 거죠. 자, 내용들 보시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지엠으로부터 민감한 기술 정보를 공유해달라는 요구를 받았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지엠과 조인트 벤처를 계속해서 세웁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뿐만 아니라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 온도 조인트 벤처를 통해서 미국의 공장들을 대규모 건설하고 있는데, 이 건설 과정에서 어 지금 뭐한다? 계속해서 기술 이전을 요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뿐만 아니라 에스케이온과 조인트 벤처를 통해서 어, 공장 증설을 하고 있는 포드도 역시 에스케이 측의 배터리 내부 충전재와 밀도, 충전재의 밀도와 관련된 기술 정보를 공유를 요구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이 차 전지에 있어서는 미국이 완전히 열세에 있다라는 것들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어, 일본 쪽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일본은 왜 한국 배터리를 선택했나라는 리포트가 좀 나왔었는데, 일본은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이 더 많죠. 그리고 배터리 value chain이 일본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뭡니까? 미국에 진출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알엘 대응을 위해서 한국 배터리 업체들과 협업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런 흐름들이 나온다라는 것들, 특히나 이 차 전지를 처음으로 어, 양산을 하고 어, 개발을 했던 일본 쪽에서 파나소닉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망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기차 어, 시장에 에, 진출을 하지 않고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집중을 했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집중적인 투자를 하는데, 이 전고체 배터리는 앞으로 제 판단으로도 한 십 년 정도는 지나야지 아마 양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미 기술적인 어, 시류를 놓친 일본에서도 한국 배터리 업체들에게 에, 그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흐름들이 최근 들어서 음, 기사로도 하나 나왔는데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일본 도요타까지 전기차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상위 열 개 완성차 업체 중에 무려 아홉 곳에 배터리를 공급하게 되는데요. 어, 특히나 자국 부품 선호도가 높은 일본 자동차 업체를 고객사로 끌어들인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런 흐름들은 앞으로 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에서 파나소닉은 지금 테슬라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 그 뭐 특별히 추가적으로 양산을 하거나 다른 전기차 업체들에 공급하는 어, 흐름들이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어딥니까? 하이니켈 쪽에서는 한국 삼 사의 수주가 집중될 가능성들이 많다라는 거죠. 자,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을 한번 보시면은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씨에이티엘 일 위죠. 그런데 이거는 뭡니까? 중국에 국한된 내용이라는 거죠. 비와이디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한, 한국 업체로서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온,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있는데, 요 파나소닉을 제외하고는 어, 세계, 세계에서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에서 중국 업체를 뺀다라고 했을 때는 한국 업체들이 완벽하게 시장을 장악하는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들이 되게 많아 보인다라는 거죠. 자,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들의 북미 진출 현황과 계획을 보시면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 모두 미국의 상당한 규모의 증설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어, 에코프로비엠이나 포스코케미칼, 엘엔에프와 같이 양극재를 공급하는 업체들도 지금 미국에 동반 진출을 하고 있는 상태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것은 뭡니까? 어, 다른 업종들과는 다르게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가 뭐 주도적인 역할을 하면서 어, 미국 지엠, 포드, 또 스텔란티스 이런 어, 미국 기업들이 서브로 들어온다는 거죠. 주도권은 누가 가지고 있느냐? 한국의 배터리 업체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입니다. 이런 흐름에 따라서 배터리 업체들 또 양극재 업체들의 예상 실적들을 보시면은요. 반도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실적이 지금 바닥으로 꼬꾸라졌죠. 그래서 반등하는 구간들이기 때문에 지, 어, 주가가 어, 상승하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지금 배터리와 양극재 업체들은 어떻습니까? 어, 요렇게 지금 계속해서 영업, 어, 예상 영업이익들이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주가의 흐름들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는 전부 박살났다가 이제 올라오는 구간들이고요. 에코프로라든지 엘엔에프라든지 아니면 어, 배터리 업체들 어, 그, 저 주가들을 보시면은 고점에서 어, 지수가 급락함에도 불구하고 상승 추세를 크게 깨지 않고 버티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뭡니까? 바로 요런 영업이익 또 실적의 에, 상승 흐름들이 기판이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양극재 업체들에 있어서는 엘엔에프, 에코프로비엠도 좋지만 뭘 보자?
어, 원재료까지 조달을 할 수 있는 value chain을 가지고 있는 포스코 케미칼을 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들은 이전 영상을 보시면 왜 포스코 그룹이 양극재에 있어서 대장이 될 수 있는가, 요런 어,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포스코 케미칼 뿐만이 아니라 에코프로라든지 아니면 엘엔에프 이런 양극재 업체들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차트 흐름들 보시면서 개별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종목 한 종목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 케미칼은 제가 열 번도 넘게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죠. 어, 중요하다. 그리고 앞으로 양극재 쪽에 있어서는 대장 역할을 할 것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어, 상당한 급등들을 보여주고 있고 전혀 지수의 에, 하락에도 불구하고 상승 추세를 어, 이탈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제가 어디서부터 여기에서는 무조건 담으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이만큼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나 싶었는데 그 이후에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요. 제가 포스코케미칼 말씀을 드리면 자꾸 많이 올랐기 때문에 겁이 난다, 이렇게 올랐는데 더 올라갈까요? 라고 말씀, 어, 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그런데요, 주가가 이런 식으로 빠지지 않고 상승 추세를 유지한다라는 것은 어, 그만큼 실적 흐름들도 어, 그리고 성장성도 담보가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는 동안 개인들이 들어왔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어, 기관, 외인들이 집중적인 매수를 좀 하고 있는데, 외인들이 매수하는 종목들, 기관들이 매수하는 종목들의 특징은 뭡니까? 주봉 보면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이게 포스코케미칼의 주봉인데 이런 식의 상승들이 나오고 고점에서 어떻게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고 박스권을 만들면서 충분히 팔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서워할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판, 파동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전체 파동을 보면서 여러분들 어, 월봉 흐름들을 한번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세 상승이라든지 아니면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이런 식의 파동을 가집니다. 그래서 일 번 구간은 뭡니까? 주가가 역배열 완전 빠져서 급락하는 과정들이죠. 투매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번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어, 매물이 나온 이후에 바닥을 잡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쌍바닥이라든지 아니면 어, 역헤드앤숄더라든지 짝꿍댕이를 만드는 흐름들 나옵니다. 다중바닥도 나오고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반등이 나오면서 이십일선 어, 요렇게 안착하는 흐름들, 또 수렴하는 흐름들이 나오거든요. 요게 이제 삼 번 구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반등하고 아, 저 상승을 하고 어, 추세적인 급등들이 나오게 된다고 라고 한다면 일 차 파동이 여기서 나오고요. 십일선 눌림목 오 번 구간 들어갔다가 이 차 파동 나오고 밀려 내려와서요. 이십일선 밑에서 박스권을 가진 이후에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전고점대를 돌파하는 흐름들 나오고 요 전고점대에서 안착하고 나서 추세 상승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나가는 것이 주도 업종들, 주도주들의 흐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포스코케미칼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 이런 식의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옵니까? 자, 올라갔습니다. 일 차 파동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딥니까? 십일 선 오 번 구간이죠. 십일 선 나왔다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 차 파동 나오고 육 번 나오고 이게 어딥니까? 어, 지금 칠 번 나와서 이십일 선 밑에서 박스권 가지고 그 다음에 급등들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올라갔다가요, 여기에서 눌림목 가지는데 이게 어딥니까? 바로 육 번의 고점부에서 눌림목 가지고 그 다음에 슈팅 나온다는 거죠. 이런 흐름들이 나오는데, 자 보세요. 이게 주봉상에서 지금도 만들어지고 있느냐. 자, 여기에서 바닥을 잡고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여기서 사 번 나오고요. 올라갔다가 오 번 나왔죠. 그죠? 십 주선 똑같이 여기에서 나왔던 눌림목 구간이 똑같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육 번 구간들 나오고 있는데 이게 갔다가 눌러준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어, 박스권 만들고 또 올라갈 가능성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우리가 크게 어, 우려하지 않고 분할 매수 통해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월봉상에서도 본다면 여러분들 봐야 될 거 뭡니까? 전고점대 다 뚫었죠. 그죠? 이게 설령 여기까지 내려와서 전고점대 안착하는 흐름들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추가 상승 나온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포스코케미칼은 단타 칠 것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좀 모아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제 강조드렸던 것이 에코프로가 되겠죠. 그런데 이제 에코프로는 어떤 흐름입니까? 파동상 보시면 내려왔어요. 이십일 선 밑에서 박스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갔는데 전고점대에서 어떻게 눌림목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런 십일 선에서 살짝 이탈한다고 하더라도 내려왔다가 올라가게 되면 전고점대 돌파하는 흐름들 나올 수가 있으니까 에코프로도 관심 가지고 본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은요, 지금 음, 에코프로라든지 아니면 포스코 케미칼과 같은 이 차 전지업체들, 특히 양극재 업체들은 많이 안 빠집니다. 어, 그래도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좀 이슈가 있었죠. 미국 공장 증설이 있어서 정부가 브레이크를 타, 아, 걸면서 거기서부터 좀 밀려나오는 모습들 보였는데, 지금 이 차 전지 양극재 어, 어, 테마에서, 양극재 섹터에서 어, 대장은 어, 포스코 케미칼, 그리고 어, 부대장은 에코프로 확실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음, 단타 종목들 보시는 분들 말고 내가 중장기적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는 이 차 전지는 여전히 매력적인 섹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관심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주식성공티비에서는 강한주식연구소라는 어플리케이션 무료 어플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어, 최근 들어서 파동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어, 쭉 파동에 대해서 어떤 어, 내용들이 중요한지, 또 어떤 기법들로 여러분들이 급등주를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무료 어플이니까요. 누구나 설치만 하면 사용하실 수가 있, 있습니다. 자, 설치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주식성공티비 어, 영상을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시면 제 영상이 나옵니다. 제 영상의 설명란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에, 링크를 걸어 놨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클릭만 하시면 어, 이렇게 설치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 주식성공티비 그리고 강한주식연구소 어플과 함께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